환희 환희 트럭커 환입니다. 오늘은 다른 게 아니고 지금 보시면 화물차들은 여러분 타이어가 상태가 색깔이 많이 갈변이라고 해야 되나 황변이라고 해야 되나, 색깔도 많이 변하고 그렇죠. 새 타이어는 시커멓게 해서 반짝반짝 광도 나고 하는데, 저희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특히 뭐 저희 평판 추레라 같은 경우에는 뭐 현장이라든지 안 다니는 곳이 없다 보니까 좀 더 타이어가 이렇게 많이 지저분합니다. 근데 이게 세차를 한다고 해서 깨끗해지지가 않아요. 세차를 며칠 전에 하긴 했는데 해도 이 색이 복원이 되거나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걸 시공을 한다고 해서 완전히 본연의 색으로 새 타이어처럼 색이 돌아오지는 않겠지만 일시적으로 잠시 잠깐아마 그래도 타이어가 깨끗해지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한번 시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찍기 전에 제가 반대편 쪽 운전석 쪽은 제가 시공을 했어요. 했는데 상당히 깨끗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좀 이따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이 타이어가 전과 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스펀지, 이게 원래 승용차 타이어 닦는 스펀지 같아요. 저희 쪽에는 안 맞죠, 크기가. 근데 이게 약품을 제가 지금 뿌려놓은 상태입니다. 이걸 타이어에 한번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닦은 부분이랑 닦지 않은 부분이랑 차이가 많이 나죠. 좀 더 시공을 확실히 타이어 하나를 완전히 마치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약품은 계속 뿌려줘야 됩니다.
아유, 혼자서 영상을 찍으면서 닦으려고 하니까 힘드네요. 자, 이제 타이어 하나는 다 닦았는데 닦은 타이어랑 닦지 않은 타이어랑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오른쪽 편 여기가 약품 처리를 하지 않은 타이어, 여기가 지금 보셨듯이 닦은 타이어입니다. 색은 차이가 나죠. 그러면 전체를 다 닦고 한번 영상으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차 정면인데요. 앞에 보이는 검은색 부분이 다 플라스틱입니다. 이 제품이 플라스틱도 닦아도 된다고 그러니까 조금 이따가 닦고 한번 비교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면 닦을 때 차체 바디 부분에 철판 쪽은 안 되는 게 좋겠죠. 도장이 되어 있는 부분에는 되지 않게 조심조심해서, 원래 이거 세차를 하고 깨끗한 상태에서 하라고 그러는데 뭐 세차를 해도 시간이 그렇고 또 하루 이틀 지나면 똑같습니다. 우선은 이 상태로 그냥 한번 해볼게요. 세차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약품을 뿌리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펀지에 뿌려서, 자, 다 닦은 모습입니다. 어떻게 차이가 있나요? 잘 모르시겠죠? 제가 봤을 때 좀 매트한 광이 살아나고 깨끗해진 것 같습니다. 자, 타이어는 우선 밖에 나와 있는 타이어는 다 닦은 상태입니다.
타이어를 지금 10개를 닦았는데 양쪽으로 5개 5개에서 10개 닦았는데 10개 닦고 나니까 이랬던 스펀지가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완전히 다 떨어졌죠. 자, 정면부터 해서 닦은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카메라에 잘 잡힐지 모르겠지만 제가 닦기 전에 모습을 촬영을 하질 않아서 그래도 좀 깨끗한 느낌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타이어 위에 휀다도 닦은 모습입니다. 플라스틱이 세월이 오래 지나면, 제 차가 지금 10년 정도 됐는데 세월이 많이 지나면 색깔이 바래잖아요. 그래서 지금 닦은 모습이고요. 여기도 보시면 타이어부터 해서 위에 다 닦은 모습이고 뒤쪽도 닦은 모습입니다. 여기 공구통도 닦았고요. 이 뒤쪽은 타이어 닦았습니다. 자, 이제 여기 타이어 보조석 쪽입니다. 타이어 닦았고요. 시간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걸립니다. 깨끗하게 닦지는 못했어요. 힘들어서. <laughs> 또 타이어랑 해서 닦은 모습이고요. 여기도 휀다 타이어. 자, 이렇게 해서 대충 시공을 마쳤고요. 상당히 좀 힘이 듭니다. 또 햇볕에 나와서 하다 보니까 깨끗하게 하지는 못했는데 다음에는 세차를 하고 차를 깨끗한 상황에서 다시 한번 닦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품을 사용해서 갈변이 일어난 타이어랑 플라스틱, 오랜 세월에 의해서 빛이 바랜 플라스틱을 제품으로 닦는 모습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준비 과정이 좀 미흡하다 보니까 영상 자체가 많이 미흡한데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다른 유튜버, 트럭 유튜버님 댓글에서 제가 본 내용 중에 하나를 설명을 드리고자 하면, 어떤 분이 그런 댓글을 남겨 놓으셨더라고요. 화물차들은 왜 타이어 옆에나 차 옆으로 끈이라든지 화려한 것들을 많이 달고 다니느냐, 멋을 내기 위한 인테리어인가요? 라고 질문을 한 걸 제가 다른 트럭커님 유튜버 댓글에서 봤습니다. 근데 그건 멋을 내기 위해서 달아놓은 게 아니고요. 자세히 보시면 타이어 앞쪽으로 해서 길이가 한 3, 40cm 정도 되는 끈, 보통 바 같은 걸 많이 이렇게 달아놨는데, 그건 용도가 바람이 불면 달리면, 타이어가 달리면 그 끈 자체가 타이어 표면을 닦습니다. 타이어 표면에 대이면서. 그리고 정차를 하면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겠죠. 또 달리면 타이어 쪽으로 그 끈이 대이면서 타이어를 닦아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타이어가 깨끗하겠죠. 계속 닦이니까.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달아놓은 거지, 멋을 내기 위해서 다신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물론 그렇게 해놓지는 않았습니다. 보기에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서 저는 안 했는데, 많은 트럭커 분들이 그렇게 타이어를 닦으면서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 그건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절대 멋을 내기 위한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뭐 영상을 찍다가 달리는 모습이 있으면 어떻게 해서 닦이는지 영상에 담으면 좋겠는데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유튜버 환희, 트럭커 화니 유튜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거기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환희 환희 트럭커 환희였습니다.